오늘은 노자의 도덕경 속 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정한 덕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덕의 의미. 노자에게 덕이란 우주 만물의 이치를 담고 있는 도에서 비롯된 고유한 본성입니다. 즉, 덕은 억지로 꾸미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본연의 모습입니다. 상덕과 하덕. 노자는 덕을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상덕, 덕을 드러내려 하지 않고 마음에서 우러나와 자연스럽게 선을 행하는 사람의 덕입니다. 이들은 외부의 기준이 아니라 자연의 순리에 따라 살아갑니다. 하덕, 자신의 덕을 자랑하고 뽐내려 하는 덕입니다. 노자는 이미 그 자체가 참된 덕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진정한 덕의 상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도를 잃었을 때 덕을 강조하게 되고 덕마저 잃으면 인의, 그마저 잃으면 의, 마지막으로 남는 것은 형식뿐인 예라고 했습니다. 겉으로만 꾸며낸 예의와 도덕은 진정한 덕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진짜 덕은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본성에서 비롯됩니다. 마무리. 노자가 전한 덕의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겉으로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조용히 빛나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덕이 아닐까요? 오늘도 마음쉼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